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제이에이케이 부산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요즘 뜨거운 감자인 가덕도에 위치한 오션뷰가 멋진 대형 카페 부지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계획이 발표되고 오션뷰가 좋은 별장, 주택 또는 대형 카페나 음식점 건축을 위한 부지에 대한 문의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러나 가덕도는 건축행위 허가 제한 지역이라서 이제는 건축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미리 건축허가를 받아둔 부지인지를 잘 확인하고 매입하셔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카페로 건축허가를 미리 받아둔 부지입니다. 위치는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가덕도 천성동의 멋진 오션뷰를 자랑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본 매물 최고의 장점은 천하절경 오션뷰입니다. 해안가 최일선에 석양이 정말 멋진 오션뷰를 보유한 위치입니다. 대지면적 팔백 평에 근생으로 카페 건축허가 육백 평을 이미 득한 부지입니다. 신공항 건설로 인해 수용되는 부지를 제외하고 천성동과 성북동 등은 향후 지가 상승이 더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십오억 오천만 원으로 평당 약 삼백십팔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안내와 함께 최대한 가격 조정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행정구역상 부산 강서구 천성동이며 대지면적 이천육백사십오 제곱미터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제이에이케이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 내 특장점 위주로 빠르게 소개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매일매일 소개되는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관심 있으신 지역이나 금액대의 물건이 소개되었을 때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